아, 그러니까 가격이 안 맞으니까 내가 입금한 거 돌려달라고 하는 거잖아요, 지금요. 아, 이해 안 돼?
사장님.
가격이 안 맞으니까 돈을 돌려달라는 거잖아.
아니, 입찰 보증금은요, 사장님 돌려드릴 수가 없어요.
아, 그런 거 됐고요. 됐고, 나는 내가 돈 준 거 무조건 내놔, 그냥.
사장님.
어차피 나 이 차 계약 안 할 거니까 돈 달라고요.
아니, 경매차 같은 경우는 입찰 보증금이 있고 낙찰 금액이 따로 있는데,
나한테 뭐라 그랬어요? 이 돈이면 그냥 금액 구매 가능하다고 얘기했잖아요.
아니, 뭐 자전거 사러 오셨냐고요.
무슨 자전거를 사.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사장님.
내가 분명 그랬지. 이 돈이면 이렇게 구매 가능하냐고 물어봤잖아.
사장님, 말도 안 되는 소리 갖다가.
아, 됐고 돈 돌려줘요. 나 계약 못하니까 계약 쏘고 나발이고 돈 돌려줘요, 그냥.
입찰 보증금은 절대 못 드려요.
아, 돈 돌려줘요. 주세요. 못하니까 주세요, 빨리. 돈 돌려줘요.
욕하지 마세요, 사장님.
아, 돈 돌려줘요. 안 해. 나 계약 안 해요. 돈 주세요, 빨리.
뭘 계약을 하는. 아, 입찰 보증금을 어떻게 주냐고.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사장님 자전거 사러 온 거 아니잖아요. 500만 원 우리가 가져간다는 게 아니고 돌려드릴게요. 예? 일주일이 있든 며칠 있든.
아, 그러면 지금, 지금 돌려주세요.
아니, 지금은 돌려줄 수 없고 제가 차를 선적한 다음에 제가 연락을 드릴게요. 그때 차를 사가시면 돼요.
아, 저는 지금 당장 계약을 안 할 거예요.
아니, 저희는 그렇게 저는 그렇게 못해요.
왜요?
계약금도, 아니, 사장님 세탁기 안 사보셨어요? 하이마트 가서 계약금 걸면은 하이마트에서 뭐 계약금 돌려주는 줄 아세요?
아, 근데 제가 처음 얘기한 거랑 틀리잖아요.
아니에요. 이건 계약금이에요. 틀린 게 없어요.
제가 얘기한 거랑 틀리잖아요.
그래서 직원이 알아서 잘 설명한 거잖아요. 저희는 돌려줄 수 없으니까요. 그냥 며칠 있다가 차를 사시든지 저희가 가든지 할게요.
저 지금 이렇게 뭐 협박식으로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니, 협박 아닌데요? 제가
예, 여보세요? 예, 거기 경찰이죠?
뭐 하는 거야? 막 뭐 하는 거냐고.
제가 지금 여기 허위 매물 때문에, 잠깐만요.
어? 뭐 하는 거냐고.
아, 저기요, 아, 저기,
뭐 하는 거야, 저기요.
저기요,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잠깐만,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저기요,
허위 매물 때문에.
뭐 하는 거냐고.
저기요, 저기요, 뭐 하시는 거세요? 예?
어? 뭐 하는
아니,
아니, 놓으세요, 이거 놓으세요.
거냐고.
여보세요? 여기가 부천.
응? 전화 끊으라고.
여보세요?
어?
예?
전화 끊으라고.
네, 안녕하세요. 넘버원모터스 추천중고차 이준입니다.
네, 이준일입니다.
지금 방금 보신 영상은 저희가 이제 상황극으로 한번 만들어 본 영상이고요. 많이 놀라셨을 거예요. 근데 이런 영상은 누구나 찍을 수 있는 영상이라는 거를 이제 유튜버나 아니면 페이스북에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제가 <clears throat> 8개월 전이죠. 한 10개월 됐나요? 제가 이제 유튜브에 보시면 지금 대략 한 73만 뷰 정도 이렇게 조회수가 되어 있습니다. 그 K3 340만 원 올라와 있는.
오셨어요? 준비돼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압류 차량이나 뭐 이런 걸로
말씀이 다르신 것 같은데.
지금 사원증은 없고.
저는 근데 그때 제가 정말로 찾아갔었어요.
그쵸? 저도 봤었죠.
예, 정말로 찾아갔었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제작하고 나서 이제 허위 딜러를 찾아가는 그런 그 유튜브나 뭐 페이스북의 영상들이 굉장히 많이, 예, 생겨나고 있었죠.
네. 많이 있죠. 뭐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죠?
예.
페이스북에 스폰서도 많이 쓰시고 유튜브에도 많이 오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유튜브에서는 조회수 조작이나 그 다음에 뭐 구독자 조작 뭐 이런 게 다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그쵸.
예.
많죠.
근데 뭐 저는 그런 거 없이 순수 제가 영상을 제작해서 올렸는데 굉장히 어떻게 좀 운도 좋게도 많은 반응을 해주셨고, 또 그리고 많은 좀 연락도 많이 오셨었어요.
네. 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엔 지금 이제 그 인터넷 매체로 보시는 분들이 허위매물 자체를 이제 그 판독하시는 능력이 다들 예, 그렇죠.
그렇죠. 이제 어느 정도는 다 알고 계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능력치가 많이 향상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제 중요한 건 그거예요.
네.
차량을 보고 유튜브나 페이스북이나 이제 영상 매체를 통해서 소비자분들이 딜러를 통해서 이제 차량을 구입하러 가실 때 많은 얘기가 나오죠. 카매니저 전산.
그럼요. 전산 오픈해드립니다.
네.
전산을 다 열어드릴게요. 저렴하게 저희는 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죠.
지금 많은 딜러분들께서 전산을 오픈을 하고 이제 너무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정말 좋은 영업 방침으로 이제 소비자분들께 정말 투명한 거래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그냥 뭐 통장 오픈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실거래가로 정말 차주한테 들어간 돈과 손님한테 입금받은 내역이 동일한지, 예, 통장 내역이 오픈하는 게 소비자분한테는 제일 뭐 투명하게 거래가 된다고 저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그냥 저는 이제 뭐 유튜브나 페이스북에서 정직하게 판매하는 딜러분들께서 그런 분들이 많이 양산이 될수록 저희 이제 중고차 시장이 좀 더 투명하고 좀 더 깨끗해지는 그런 시장이 좀 발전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갖고요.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직하다, 그리고 뭐 전산을 오픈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딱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그냥 소비자분들이 원하는 거, 전산은 up down이 가능하잖아요. 또 언제 어디서 중복 로그인이 들어가서 또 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냥 저는 입금 내역을 오픈하겠습니다. 저희는 그냥 입금 내역을 오픈하는 게 그냥 가장 명확한 팩트인 것 같아요.
제일 투명하죠. 네, 제일 투명하죠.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현대의 YF 소나타 차량을 구매한다고 가정을 하면 많이 알아보시겠죠. 금액적인 부분도 그렇고 등급이나 사양 가장 많이 알아보실 텐데, 근데 가장 기본의 딜러의 저는 본질이라고 생각하는 것은요, 차량에 대한 지식, 차량에 대한 뭐 시세, 이런 거는 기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동차를 정말 좋아하고 자동차에 대한 지식이 있는 딜러분들한테 저는 구입을 해야.
영상을 제대로 찍기는 정말 힘들어요. 몰래 몰래 이렇게, 예, 영상 질이나 이런 거는 많이 떨어지겠지만, 그리고 중고차 딜러들은 굉장히 많지만 사실상 이 바닥이 되게 시장이 되게 좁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좁기 때문에 어디 단지에 누구, 어디 상사에 누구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면은 소비자분들한테 속상하실 수 있는데, 이제 그들과 저희와의 관계도 상도덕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있어서 그렇게 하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아닐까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있죠. 분명히 있죠. 그렇죠.
예.
제가 10개월 전에요, 그 허위 영상을 제가 찍고 이제 유튜브에 배포를 했을 때 저희 부모님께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그렇죠.
뭐 해를 끼치지 않을까.
네.
예. 좀 지나서 영상들은 상관없는데 지금은 솔직히 소비자분들이 굳이 유튜브나 이제 페이스북 영상을 보시는 게 물론 자극적이고 좋죠. 그렇게 해서 뭐 그 영상을 보시고 아, 이 사람이 믿음직해서 가는 그런 지금 트렌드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렇죠.
예.
가격에 맞춰서 소비자가 그렇게 굳이 원하신다고 하시면은 본인이 원하시는데 저희가 안 팔 이유는 없어요. 이유는 없지만 확실하게 어디가 문제이기 때문에 꼭 고쳐서 수리를 하셔서 타라는 말씀은 저희가 무조건 드려야 되는 부분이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되도록이면 하지만 다른 차를 권유를 하거나 아니면은 비슷한 차종을 저희가 이렇게 안내를 해드릴 수는 있겠지만 굳이 가격에 맞춰서 한다고 하시면은 참 어려운 질문인데, 예. <laughs> 알면서도 팔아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중고차 시장에서 소비자가 차를 사가서 한 달 이내 엔진 미션을 2000km 딜러가 보증해 주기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2000km 보증이 들어가도 그 보증이 100% 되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엔진 미션 어떤 품목에 따라서 보증
예. 그렇죠.
10년 전 차량
제한이 있습니다.
네.
이런 거.
예.
가장 민감하고도 중요한 부분은 정말 좋은 차량, 구매하고 나서 최근 3개월 동안 고장 안 날 차량, 컨디션이 좋은 차량들만 선별해서 판매하는 딜러분들이 가장 옳지 않을까라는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어려운 문제입니다. 양날의 검이라고 생각을 해요. 포탈 검색하셔도 아시겠지만 싸고 좋은 차는 없습니다. 좋아 보이지 않는데 좋다고 포장하는 거는 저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장사꾼이고요.
그렇죠. 그거는 예, 양심에 어긋나는. 예.
가격에 맞추신다고 하시면 다른 차를 꼭 권유해드리는 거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싸고 좋은 차는 없어요.
그래도 오늘 저희가 이렇게 또 영상을 또 한번 제작을 해봐서 저희가 소비자분들께 조금이나마 저희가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소비자분들의 차량도 많이 매입을 해드릴 거고요. 또 많이 저희가 또 소비자분들의 차량도 판매를 해드릴 거고, 또 저희가 가지고 있는 능력치 안에서 최대한 또 저렴하고 좋은 차량 저희가 선별해서 저희가 소비자분들께 좋은 차량으로 좀 찾아뵙겠습니다. 앞으로도 영상 많이 또 저희 이사님 나오실 거죠?
그렇죠?
네.
<laughs>
2017년 7월 1일부로 세법이 바뀌었습니다. 중고차에 대한 세법이 바뀌었고요. 그리고 저희가 알선으로 차량을 판매해도요, 소비자의 성함으로 차주에 대한 상사로 입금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요.
그렇죠.
소비자분들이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입금을 하시면 됩니다. 관련된 이제 알선 딜러분한테는 수수료를 뭐 드리면 되겠죠, 따로.
그렇죠.
네. 뭐 그런 일단은 뭐 이렇게 바뀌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아시고 뭐 차량 구매하실 때도, 그리고 차주라면 상관없어요. 차주여도 그 차주가 소속되어 있는 이제 상사에, 그렇죠, 이렇게 입금이 들어가야겠죠.
차주 상사, 예, 대표 상사로 입금을 하셔야 됩니다. 예. 현금 영수증은 구매하시는 금액의 100% 발행이 원칙이고요.
그렇죠.
예. 네, 이상 넘버원모터스 추천중고차 이지훈 이사였습니다.
이준일 팀장 감사합니다. 이사님은 지금 중고차 경력이 얼마나 되시나요?
제가 올해 7년 차죠, 7년?
7년 전에는 중고차 시장이 어땠나요?
지금과는 많이 틀렸죠. 그때 시장은 이제 인터넷이 시작하는, 중고차에서 인터넷 문화가 시작하는 시기여서 그때 당시에는 뭐 SK엔카, 보배드림, 특히나 그때는 허위매물 사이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뭐 네이버에서 중고차 검색하시면 뭐 엄청 많은 그 오버처 광고라고 하죠.
네.
오버처 광고, 파워링크, 스폰서링크 이런 거 굉장히 많았고요.
그때 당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고차에 대한 법적인 제재가 많이 없었어요. 법적인 제재가 많이 없어서 뭐 할 수 있는 건 딜러들이 악행을 굉장히 많이 했죠. 돈을 먼저 갈취를 하거나 아니면 뭐 할부를 몰래 쓰게 해서 이렇게 한다거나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지금같이 소비자분들이 어떤 차량에 대해서, 그다음에 중고차 판매, 뭐 구입에 대해서 전문적인 지식들이 많이 없으셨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좀 뭐 얘기하자면 그때는 좀 난세였죠. <laughs>
중고차를 하시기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는지.
저는 일반 회사를 다녔었습니다. 예.
아, 회사를 다니셨고요.
네, SK네트워크라는 회사를 다녔었고요.
아, SK. 자, 정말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이준일 팀장님께서는 이제 최초 어떻게 하시다가 이제 처음 이제 허위 매물 영상을 이렇게 찍으셨잖아요.
네. 네.
허위 딜러를 찾아가는 영상, 그런 걸 어떻게 처음에 이렇게 제작을 하시게 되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제가 중고차를 하면서 저는 이렇게 차만 좋아했지 수완이 저는 없었어요. 수완도 없었고요.
네.
어떻게 보면은 그냥 제 이제 지인분들만 통해서 제가 차량을 판매를 했지, 이렇게까지 하진 못했지만, 제가 이제 아버지가 20살 때 돌아가시고, 제가 홀어머니가 계시는데, 뭔가 어머니한테 되게 제가 떳떳한 좀 그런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근데 많이 다 아시겠지만 중고차 시장은 저희 어른 시대 분들에게 굉장히 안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죠. 허위매물이 굉장히 많아서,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런 부분도 있었고, 물론 네, 그리고 물론 돈도 많이 벌고 싶었고, 어머님이 걱정을 되게 많이 하셨어요.
그렇죠. 예. 그런 게 뉴스에 굉장히 많이 나오죠. 예.
이렇게 언론에서 뭐 중고차 딜러가 허위 딜러 감금했다, 폭행한다. 어머님이 저를 되게 준일아 너는 그런 게 아니지, 너는 그러지 않을 거야. 믿음도 있었지만 제가 더 믿음을 실어주기 위해서 좀 그런 부분도 있었고요. 돈도 많이 벌고 싶었습니다. 돈도 많이 벌고 싶었고, 그리고 정직하게 하고 싶었어요. 왜냐면 이 중고차는 저 혼자만의 싸움인 것 같아요. 굉장히 저 혼자만의 싸움이고 제 자신과의 싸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그냥 무작정 찾아가서 영상을 제가 한번 찍어보자 해서 이제 찍어보게 됐고요. 그리고 저도 뭐 주위에 이제 허위 매물 뭐 했던 그 딜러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고, 그렇지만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갑자기 조회수가 20만, 30만 되더니 이제 지금은 70만까지 돼서 되게 운도 좋았던 것 같고요. 저를 많이 알리고자 하는 그런 뜻도 있었고, 그리고 허위 매물에 대해서 나는 그런 사람 아니다 라고 얘기도 하고 싶었습니다.
추천중고차 이준일 팀장님께서는 이제 앞으로 이제 활동이나 어떤 계획이 따로 이제 중고차 시장에 대해서 있으신지 궁금하거든요.
저는 솔직히 뭐 특별한 계획은 없어요. 근데 저는 이 지금 중고차 업계에 들어와서 평생 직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도 평생 직장을 가지려면 탄탄한 뿌리를 갖는 게 먼저 최우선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요. 정직하게 파는 거는 누구나 다 정직하게 팔고 저 또한 그렇고요. 많은 소비자분들과 그런 인연들을 계속 이어가고 싶어요. 제 삶의 하나가 됐어요. 이렇게 제가 소비자분들 오늘도 이제 스케줄이 있고 소비자분들에게 차량을 판매를 하고, 그리고 이제 7시, 8시가 되면 또 집에 들어가서 저녁을 먹고 다시 제 방으로 들어가서 컴퓨터를 켜서 이제 고객분들과 또 카톡 상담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스케줄이 잡히고 또 그 다음에 또 이제 고객분들 만나서 또 그냥 계속 쳇바퀴 같은 이런 일상이 저는 너무 행복하고요. 너무 즐겁습니다. 너무 항상 그리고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저는 경기도 부천의 KB 국민차차차 넘버원모터스 219호에 상주하고 있는 소속 딜러 이준일이고요. 그리고 우리 또 이사님께서는 또 우리 넘버원모터스의 대표님이시기 때문에 굉장히 딜러도 소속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도 좋은 차량 많이 선별해서 소개를 드리고 많은 고객분들과 또 깊은 인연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